네, 안녕하세요. 평생투자 파트너입니다. 네, 오늘은 2018년도 3월 6일 화요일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어제에 이어서 좀 진행을 바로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제는 하락 반전 패턴인 이제 유성형에 대해서 이제 진행을 했고요. 오늘은 그 반대 패턴인 역망치형, 말 그대로 망치형하고 반대로 생겼기 때문에 역망치형이라고 이제 부르는 거고요. 유성형하고는 모양은 당연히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차이가 있다면은 유성형은 상승 추세의 마지막에 나타난다는 거, 역망치형은 하락 추세에서 나타난다는 거, 이제 상승 반전 신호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역망치형의 캔들은요, 이 유성형까지는 별형으로 볼 수는 있는데 이 역망치형은 별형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 유성형과 비슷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이제 같이 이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캔들의 모양은 말씀드렸다시피 동일하고 한번 그림 한번 같이 볼게요. 네, 역망치형 양봉이든 음봉이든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하락 추세에서 이렇게 한번 나오고 요런 패턴인데요. 한번 이따 실제 사례하고 예하고 같이 보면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이 윗꼬리가 길고 아랫꼬리는 거의 없고 조금은 있어도 됩니다. 조금은 있어도 되고요. 몸통이 좀 작은 모양인데요. 좀 하락 추세의 마지막에 출현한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예전에 한번 진행했던 망치형을 기억하실 겁니다. 망치형은 아랫꼬리가 길고 이 위에 머리, 민머리 형태죠. 꼬리가 거의 없고 조금 있을 수도 있겠지만은요. 한 이렇게 위쪽으로 이제 몸통이 있었던 게 망치형이고, 그 반대로 생긴 게 이제 역망치형이다 라는 거를 좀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망치형의 패턴도 다음날 한 번 더 확인이 필요했던 것처럼 <clears throat> 역망치형 또한 다음 패턴이 이 역망치형 패턴이 나타나고 다음날 한 번 더 확인이 더 필요합니다. 역망치형에서 확인이 필요한 이유는요, 이 위로 달린 이 긴 꼬리, 이 위로 달린 이 긴 그림자는, 위 그림자는 어찌 보면은 약세를 의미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매수세보다는 매도세의 힘이 더 셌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지만, 다음날 만약에 장대 양봉이나 아니면 이 날에 이 역망치형의 몸통 위에 이제 위치를 하게 돼버린다면 역망치형 자리, 이 종가 기준에서 공매도를 더 하락할 줄 알고 공매도를 했던 이 공매도자들이 바로 다음날 이 양봉이 하나 이렇게 쑥 올라가면서 바로 손해를 보게 되는 거잖아요. 그럼 심리적으로 다시 한 번 더 상황을 판단하게 되는 것이다 라고 그때도 한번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주가가 오랫동안 역망치형의 몸통 위에서 이제 움직이게 되면은요, 유지가 되면은 이 공매도자들이 주식을 도로 다시 살 가능성이 커지고요. 그러면 어떤 환매 움직임이 좀 활발해져서 주가가 반등을 하고, 바닥에서 산 사람들은 굳이 팔 이유가 없으니까 산 사람들은 주식을 계속 가지고 있고자 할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좀 저절로 주가가 상승하는, 심리적으로 상승하는 결과가 만들어지는 것이다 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어차피 거의 비슷한 내용이었으니까 실제 사례 한번 오늘도 찾아보면서 내용을 진행하도록 하고요. 먼저는 이제 책에 있는 예시부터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 보시면은, 네, 파란색으로 할까요? 네, 이렇게 한 번의 하락 추세 이후에 우리가 한번 배웠던 망치형의 캔들이 여기 앞부분에 이렇게 망치형의 캔들이 나오고요. 다음날 바로 역망치형의 캔들이 나왔어요. 근데 다행히도 이 망치형의 저가인 이 부분을 깨지 않는 선에서 역망치형이 한 번 더 나왔죠. 그러니까 지지 라인을 한 번 더 확인시켜주는 그런 모습이 한 번 나왔고요. 그럼 이 역망치형은 다음날 한 번 더 확인이 필요하다라고 했잖아요. 근데 다행히도 다음날 이 역망치형의 몸통 위에서 양봉이 쑥 올라가면서 아, 상승 추세로 조금 전환이 되려나 보다 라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줍니다. 다행히도 또 이 역망치형과 망치형의 저가를 깨지 않고 한 번 더 지지받고 쑥 올라가주는 요런 모습이 있고요. 그래서 항상 지지 라인과 저항 라인을 절대적이진 않아도 이거를 깨는지 깨지 않는지 그런 거는 심리적인 이 부분이기 때문에 한 번씩은 꼭 확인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한번 그게 안전합니다. 그래서 이런 모습을 좀 볼 수가 있고요. 또 하나 보면은 저번 시간에 옛날 시간에 한번 배웠던 하락 장악형, 양봉의 캔들이 나오고 다음날 그 몸통을 다 먹어버리는, 다 흡수해버리는 장대 음봉이 하나 나오면서 장악하는 모습의 이제 캔들의 패턴이 나왔고, 그렇게 되면은 이제 하락 반전 신호였잖아요. 그래서 한 차례 하락 이후에 이 하락 추세에서 몸통이 굉장히 작고 윗꼬리가 긴 역망치형의 모습이 한번 나오고요. 다음날 한 번 더 확인이 필요하다고 했잖아요. 다음날 다행히도 장대 양봉이 나타나면서 요때 이 매수했던 종가의, 공매도를 이제 진행을 하려고 했던 공매도자들이 바로 다음날 손실을 입어버리니까 상황을 다시 판단하게 되고요. 그러면은 다시 주식을 이제 살 확률이 더 커지겠죠. 심리적으로 자연스럽게 이렇게 좀 주가 상승이 되는 이런 모습들이 나오는 거고요. 그리고 어제 시간에 어제 배웠던 유성형의 캔들이 하락 반전 패턴인 유성형의 이 패턴이 한번 나오면서 한 번 더 이 하락 추세로, 그러니까 여기 또 한 번 여기서 볼 수가 있는 게요. 이렇게 하락 장악형의 이 고가가 형성이 되었잖아요. 근데 한 차례 하락 이후에 반전 패턴으로 상승을 했는데 아쉽게도 이 저항 라인을 여기서 뚫지 못하고 다시 맞고 떨어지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때 이렇게 물렸던 사람들의 심리가 남아 있는 거겠죠. 그러니까 이때 본전 심리 다 본점에 올라오면 매도해야지 이런 매물대들이 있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진짜 상승이었다면 여기서 뚫고 지지받고 이렇게 올라가 줘야겠죠. 근데 이제 한번 맞고 떨어져서 확실히 저항대는 좀 살아있는 것으로 볼 수 있는 예시였습니다. 자, 이거는 책에 나와 있는 예시고요. 그럼 이제 실제 사례 몇 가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꼭 100% 이렇게 정확한 일치하는 모양은 안 찾으셔도 돼요. 그냥 좀 유두리 있게 좀 러프하게 그냥 비슷해 보이면은 그렇게 그냥 그렇게 갖다 맞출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몇 가지 찾아왔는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1월달 보겠습니다. 요쪽 보이시나요? 네, 이제 한 번의 하락 추세 이후에 이제 거의 횡보장이죠. 살짝 상승은 했지만 횡보 이후에 다시 하락, 하락 이후에 이 저가는 지켜주면서, 저가 지지 라인은 지켜주면서 여기 역망치형의 캔들 패턴이 한번 나오고요. 그리고 다음날 한 번 더 확인이 필요하잖아요. 다행히도 다음날 이 역망치형의 몸통 위에 이 양봉의 캔들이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좀 상승 추세로 좀 바라볼 수 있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아랫꼬리가 살짝 달리긴 했지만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 아예 가운데 이렇게 몸통이 있는 것이 아니고 좀 아래쪽에 몸통이 있고 꼬리가 좀 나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 정도까지는 충분히 역망치형으로 볼 수가 있는 이제 패턴인 것 같고요. 그리고 한 번 더 좀 보겠습니다.
네, 요거는 조금 제가 아쉬운 부분으로 하나 가져왔는데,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좀 맞을 수는 있지만 이쪽 한번 보시겠어요? 이쪽 보시면은 상당히 큰 하락 추세 이후에 요렇게 좀 역망치형과 좀 비슷하긴 하나 몸통이 살짝은 크고 그리고 꼬리가 길지 않는 게 조금은 아쉬워요. 역망치형으로 전형적인 모습으로는 조금은 아쉽지만 그래도 좀 러프하게 보자면 잡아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다음날 다행히도 양봉의 캔들이 이 역망치형 몸통 위에서 쑥 올라가 주니까 이때 공매도를 하려 했던 이 공매도자들이 다시 한 번 더 상황을 판단하게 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이렇게 도찌형들도 좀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도찌형 같은 경우에는 상승이나 하락이 있을 때 그 힘이 좀 줄어드는 모습이라고 했잖아요. 아무래도 싸움이 많이 일어나는 거죠. 근데 거기 싸움에서 매수자들이 힘이 더 셌던 요런 모습들이 보이니까, 아, 이제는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좀 조심스럽게 예측은 한번 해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행히도 한번 이제 상승 추세를 좀 보였던 요런 모습이고요. 또 하나 좀 보자면은, 요거는 제가 실패한 부분으로 이제 좀 가져와 봤습니다. 그러니까 삼성전기 이쪽에 이번 연도 보시면은 2월 달에 보시면 이렇게 한 번의 하락 추세 이후에 여기 하락 추세 거의 마지막쯤에서 이렇게 역망치형, 아주 예쁜 역망치형의 모습이 나왔죠. 몸통도 굉장히 작고 윗꼬리도 길고 아랫꼬리도 짧고, 그리고 다음날 어떻게 보면은 전형적이죠. 아주 예쁜 모습이 나왔어요. 다음날 이제 장대 양봉이 쑥 올라와 주면서 이 공매도자들이 다시 한 번 더 심리적으로 상황을 판단하게 되는 모습이 나왔는데, 이렇게 살짝 올라가는가 싶더니 여기서 이제 교수형, 그 이제 망치형의 이제 반대 패턴이죠. 교수형이 나와주고, 그 다음에 좀 여기서 원래 이제 지지 라인을 이 저가를 지지했으면은 좋았을 거지만 요거를 깨고 내려가는 모습이 보이면서 요거는 어찌 보면 한번 실패하는 모습으로 한번 가져왔고요. 그러니까 모양은 너무 예뻐서 한번 가져왔지만 다 맞지는 않는다라는 걸 알려드리기 위해서 한번 이제 가져왔고요. 그리고 또 하나 보겠습니다. 하나, 아, 네, 여기 있네요.
네, 여기 보시면은 역망치형 모양이 한번 나왔죠. 이렇게 한 번에 하락 추세 이후에 이렇게 역망치형의 모습이 나오고 다음날 양봉이 쑥 올라주면서 좀 상승을 이제 예고하는 요런 이제 모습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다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요거라고 해서 종목이 다르다고 해서 특별한 건 아니고요. 그냥 전형적인 모양이 나오면 한번 예측을 해볼 수 있다. 근데 다행히도 조금 더 올라가주는 요런 모습은 이제 보이네요. 그래서 다 들어맞진 않아도 참고용으로는 참 좋은 패턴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실제 사례를 몇 가지 좀 봤고요. 꼭 한번 책을 좀 읽어보시면서 연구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이제 진행하고 마치도록 하고요. 내일 좋은 내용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